땡기실 건가요?
이쁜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갑자기 막 밀고 싶어졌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Dongdaegu 3M TV 조은석입니다. 오늘도 제가 일을 빨리 마치고 오늘은 제가 대구에서 그래도 좀 가까운 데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왔는 볼링장은 경산에 있는 진량 볼링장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볼링장까지 찾아왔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 또 이 볼링장에 제가 솔직히 얼굴 보고 찾아오진 않는데 또 이 볼링장에 아주 이쁘고 이쁜 만큼 또 볼링도 되게 이쁘게 치시는 분이 또 이 볼링장에 계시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볼린이 김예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진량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이쁘시고 또 볼링을 또 잘 치시는 분이 계셨는지 제가 왜 몰랐을까요?
아, 제가 중간에 한 2년 정도 쉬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제가 나름대로 웬만하면은 좀 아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뵀는 게 SNS를 봤는데 이 진량 볼링장에서 치는 게 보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볼링장에, 진량 볼링장에 유청년 부장님께 제가 물었어요. 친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이런 분이 이 볼링장에서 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유튜브 좀 보셨어요?
네.
저희 유튜브는 그래도 나름대로 컨텐츠가 좋은 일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기부를 하는 컨텐츠인데요. 저희가 1대1 대결을 합니다. 3만원 빵. 지는 사람이 3만원을 내서 김예원 양 이름으로 기부가 되는 겁니다. 그럼 또 저희가 시작하면서 한번 말씀 나눠보죠.
네.
네.
Let's go.
준비되셨나요?
네.
자신 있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핸디 20점이 있으니까 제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네.
이거 레인이, 저는 진량 볼링장 예전에 시합을 한 번씩 왔을 때도 200을 쳐본 적이 없어요. 진짜 제가 굉장히 까다로워하는 레인인데 오늘 저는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게스트 먼저.
네.
긴장하신 거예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조명 켜지고 막 이렇게 촬영이 들어가면 대부분 긴장하시는데 오늘 또 빨리 빨리 적응하셔서 또 좋은 점수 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네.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는데 점수도 많이 잘 나오면 좋잖아요.
네.
예. 아, 안 맞아, 안 맞아. 오. 제가 스프링 내주니까 되게 편안하게 치시네요.
긴장이 조금 풀렸어요. <laughs>
뜨겁다, 뜨거워. 오. 오. 흑기사 쓰실 건가요?
네. 흑기사 쓰겠습니다.
네.
흑기사!
흑기사로 나오셨는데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진량에서 볼 치고 있는 김성춘입니다.
김성춘님. 진량볼링장의 신이라고 불리시는.
그거는 과찬이시고.
진량볼링장 그 경북 쪽에서는 모르시는 분이 없는 정말 볼링을 잘 치시는 분인데 이분이 김예원 양 아버님이십니다. 저거 카바 가능하신가요?
가능해! 돈만 맞으면.
저거는 좀 도전해볼 만하네요.
저희가 리허설을 몇 번 했는데 한 번도 카바 못 하셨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버님 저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전!
네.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아니, 아버님 리허설 때부터 계속 나오셨는데 한 번도 커버 못 하셨어요?
아, 좀 기대했거든요. <laughs>
<laughs> 아버님도 아마 긴장하셨을 겁니다. 둘이 점수가 거의 비슷해졌는데 저는 이제 핸디 20점만 잡으면 됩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볼링 자세가 되게 부드럽고 되게 뭐라 그러죠? 선수세요? 선수? 선수 출신?
아니요, 선수 출신은 아니에요.
선수 출신이 아니란 말이죠.
네, 선수 출신은.
그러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좋은 자세를 그것도 여자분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떤 분한테 배우셨어요?
제가 처음에 전상훈 프로님한테 배웠어요.
와, 대구 볼링의 레전드.
볼링.
왜 웃으세요? <laughs> 레전드 아니신가?
아, 좋아서요.
<laughs> 그래요? 아, 전상훈 프로님이 프로분을 굉장히 많이 양성하셨잖아요.
네.
뭐, 그리고 또 전상훈 프로님한테 배우신 분들은 다 잘 치시더라고요. 아, 오, 오, 어, 어, 아, 땡길 거예요?
네?
텐핀 땡길 거예요? <laughs>
땡길 것 같아요. <laughs>
과연. <laughs>
<laughs> 아니, 저희가 이게 그 예전에 김수영 프로님 만나서 저희가 이제 이 야지를 이제 한번 당했는데 저도 똑같이 땡겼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땡길 줄은 몰랐어요.
더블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보고만 있어!
텐핀 자신 없으면 아버님 불러도 됩니다. <laughs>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오. 근데 볼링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한 4년 정도 됐어요.
4년. 이제, 아, 클럽이 진량, 이 볼링장에 클럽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럼 클럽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엠볼링이에요.
M볼링?
네.
M볼링.
네.
아, 이거?
네.
오, 그래, 이걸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요. 진량 볼링장, 예, 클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연락 주십시오.
네.
근데 볼링을 접하게 되는 계기가 있나요?
아버지가 처음에 시작하시면서 따라다니고 이렇게 하우스볼로 조금 치다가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접하면서 이제 나중에 배우고 이제 치게 됐어요.
동생도 있지 않아요?
네.
남동생?
동생은 조금 치다가 말았어요. <laughs>
아. 오. 오.
예.
아. 오늘 아까 전에 더블 보여준다 그랬죠?
네. 이제
만약에 더블을 치면 제가 기부금을 5만 원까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만 원에서 5만 원.
땡기실 건가요?
이쁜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갑자기 막 밀고 싶어졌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텐핀 왜 이리 잘 되는 거야?
오! 우와. 청도 군 대표.
아, 네.
와, 역시 군 대표는 다르네요. 그리고 경산시 체육, 생활체육 또 대표.
네.
네, 이런 분하고 또 볼링을 치고 있습니다. 가만있어 봐. 그냥 졌네. <laughs> 아직 기회가 있어. 야, 이 한 게임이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죠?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맞죠? 와. 그래도 또 여기 사장님께서, 진량볼링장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자리를, 볼링장을 통째로 빌려주셨어요. <laughs> 이 좋은 환경에서. 그렇다고 레인 탓을 할 수는 없고, 레인은 좋은데 우리가 못 치는 거죠. <laughs> 아, 그런데 이번에 결혼하신다면서요?
아, 네.
11월 달?
네, 11월 달에 해요.
오, 야, 청첩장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오늘 저와 한 게임 또 해보셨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또 이렇게 직접 나와보니까 느낌 어떠세요?
생각보다 많이 긴장됐는데 또 이렇게 치다 보니까 좀 풀려가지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또 네.
제가 재밌게 해드리죠. <laughs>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조금 몸개그를 잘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나오셨는 김에 또 남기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진량 볼링장에서 되게 분위기 좋은 저희 클럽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laughs>
오늘 영상 제가 요즘 뭐 조금 소홀히 한 부분도 있긴 있는데요. 뭐 제 나름대로는 진짜 열심히 영상을 찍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유청년 부장님 통해서 또 이렇게 좋은 분을 소개받아서 촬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뭐 나름대로 제가 또 열심히 편집을 해보겠지만 우리는 재밌었잖아요?
네. <laughs>
예, 예. 그리고 저는 항상 전국에 있는 모든 볼링 동호인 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봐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 유튜브에 나오신 분들은 나오신 분들이 주인공이지 절대로 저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유튜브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끝까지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힘들어.